그러면 이 혈관 체증이 뭐 구체적으로 뭐 어떤 건지 설명 좀 해주시죠.
자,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진을 한 장 준비했습니다. 잘 보세요.
오, 이게 뭐예요?
아,
뭐야, 징그러워.
혈관이죠.
어유.
지금 보시는 사진은 바로 실제 혈관 모습인데요.
오.
예, 예.
아, 네.
그런데 뭔가 이 혈관을 가득 메우고 있는 허연 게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게 바로 혈관체증의 주범인 지방입니다.
아, 지방.
지방.
이 하얀 게 모두 지방 덩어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이렇게 지방이 혈관을 꽉 막고 있기 때문에 혈액이 원활하게 흐를 수는 없겠죠. 이게 바로 혈관체증입니다.
예.
이렇게 혈관체증이 발생을 하면 우리 몸은 숨을 쉴 수 없게 되는 것과 같이 그런 형태가 되는데요.
음.
피가 흐르지 않으면 세포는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녹아버리는 이 괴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마치 좀비처럼 이 괴사한 세포는 이 주변에 있는 다른 건강한 세포에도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주변에 있는 장기에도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음.
아이고,
야.
아우, 끔찍해.
끔찍하다.
아유, 내가 그냥 관리했으니까 왜 망정이지.
정말.
안 했다면은 뭐 지금처럼 저렇게 그냥 저 지방 덩어리가 제 혈관 꽉 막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눈으로 보니까 이 혈관 체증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지 정말 실감이 나네요.
오, 예.
네.
보신 것처럼 혈관에 쌓이고 혈관 체증을 부를 수 있는 저 지방. 사실 지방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쁜 지방인 중성 지방이 바로 범인이었습니다.
아,
앞서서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은 소화 과정을 통해서 포도당으로 바뀌고 에너지원으로 사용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는 나이와 체중 등에 따라서 기초 대사량에 맞는 에너지가 사용되고 이게 한정돼 있어요. 그런데 필요 이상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은 남은 포도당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되는데 이게 중성지방으로 전환되면서 혈관에 차곡차곡 쌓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그걸 넘어서 과도하게 쌓이는 중성지방, 결국 혈관을 틀어막고 혈액의 흐름을 막는 혈관 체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혈관 체증이 일어나고 있어 막 이렇게 보내는 신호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네, 다행히 있습니다.
어.
혈관 체증이 보내는 첫 번째 신호, 제가 판넬로 준비해봤는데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중년의 남성이 있습니다.
네.
음.
속이 좀 더부룩한 것 같기도 하고 답답하고 체한 느낌에 약간 소화불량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갑작스럽게 나타난 소화불량은 바로
네.
어머, 어머, 심근경색.
심근경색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근경색 환자의 약 30여 퍼센트는 가슴 통증 대신 초기에는 체했나? 소화가 안 되나? 이런 경험을 호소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오호.
그러면은 혈관체증이 보내는 또 신호가 어떤 거가 또 있을까요?
자, 두 번째 신호도 판넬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분의 경우에서는 갑자기 시력이 저하가 되는 노안 증세가 온 것처럼 보이죠.
네.
자, 그런데 단순 노안이 아니라 혈관 체증이 부른
아유.
뇌졸중의 신호일 수가 있습니다.
아,
오호.
야, 이게 진짜 큰 복이세요, 진짜.
시력에도 이상이 있다니까 정말 그게 이상해요, 정말.
그러니까 그거 좀 뭐 누님도 말씀하셨지만 뭐 돋보기 들고 있고 뭐 시력 말씀하셨지만 이게 뇌졸중 말씀하셨어요.
눈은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예.
자, 뇌졸중이 뭐냐 먼저
네.
예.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혈관 체증으로 인해서 혈전이, 피떡이 생기고 이게 뇌혈관을 막게 되면은 이제 그 주변의 뇌세포가 죽으면서 생기는 게 바로 뇌졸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 후두엽은 시각중추거든요.
네.
여기가 시력을 담당합니다. 이 후두엽에 뇌졸중이 생기게 되면은 갑자기 시야에 이상이 생기고 시력도 확 떨어지는 경우가 되는 거죠.
네.